대구폐차장 협업하실 사장님 필독. 안녕하세요. 대구엄빠입니다. 오늘 포스팅은 대구에서 폐차장 운영하시는 대표님을 모시는 포스팅입니다. 저희 엄빠와 함께 업무 제휴하실 대표님을 모시고 있습니다. 마케팅 스터디 교육을 운영하는 대구엄빠에서는 자동차와 관련된 마케팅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특히 중고차 관련 마케팅을 가장 활발하게 운영해 나가고 있는데요. 대구 경북 지역의 폐차장 운영하시는 대표님들과의 제휴를 신청하고자 포스팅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엄빠와 업무 제휴하시면 두 가지 혜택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마케팅 컨설팅입니다. 폐차는 중고차 딜러분들께 소개받아서 진행하는 방법과 지인 영업도 있겠지만 인터넷 시장 영업도 꽤 큰 분야기도 합니다. 블로그와 SNS를 통해서 폐차 영업을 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블로그 체험단, 기자단입니다. 광고 대행사의 경우에는 체험단과 기자단을 운영하는 데에 많은 비용이 들겠지만 저희 엄빠의 경우에는 직접 블로거님들과 교류를 통해서 운영을 지속하고 있기 때문에 폐차 관련 마케팅이 필요하신 분들께 홍보 효과를 느끼실 수 있도록 진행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요즘 마케팅 분야는 협업하는 곳이 많습니다. 한 가지 키워드만으로는 성장이 힘들기 때문이지요. 대구에서 마케팅 분야에서 활발한 활동을 하고 있는 대구엄빠와 업무를 제휴하고 협업할 폐차장 대표님을 모십니다. 메시지 문의 남겨주세요. 대구 지역 1업체, 경북 지역 1업체만 모십니다. 감사합니다.